텅 빈 집 안 하얀 고양이가 앉아있고 고독의 작은 모습이다. 생각에 잠긴 채 흰 고양이는 창가에 머물며 조용한 갈망의 상징으로 남아있다. 밤의 장막 아래 정교한 의상을 걸친 품위 있는 검은 고양이 신사가 고요한 공원 속에서 외로운 흰 고양이를 발견한다. 검은 고양이로 이루어진 충실한 가족에게 둘러싸여 그는 다가간다. 이슬 맺힌 풀 위에서 각 걸음은 침묵 속에 부드러운 걱정으로 검은 고양이 신사가 다가가 밤에 부드럽게 속삭입니다. 안녕하세요, 아가씨. 혼자 계신 것을 보고 걱정했어요. 그의 말은 허공에 맴돌며 외로운 흰 고양이에게 다정한 동반을 선사하는 제물이었다. 수정 샹들리에와 벨벳 가구 속에서 호화로운 연애가 펼쳐지지만 기묘한 냉기가 공기를 가득 채운다. 즐거운 동행과 훌륭한 음식에도 불구하고 흰 고양이는 그림자가 드리우는 것을 느낀다. 검은 고양이 신사의 가족들은 싸늘한 시선을 던지며 그들의 표정은 숨겨진 긴장을 드러낸다.